우리 예수님 손을 붙잡고 오늘도 이 길을 걸어가요. 구름 하늘을 날아가는 새, 구름과 노는 바람들, 살랑살랑 흔들리는 꽃, 당신 당신 미소가 나요. 우리 예수님 함께 가는 길 나는 행복합니다. 때로는 예수님을 잊어버리고 내 마음대로 살기도 했죠. 하지만 예수님 내게 오셔서 내 이름 불러주시죠. 우리 예수님 손을 붙잡고 오늘도 이 길을 걸어가요. 구름 하늘을 날아가는 새, 구름과 노는 바람들. 제 이름은 김하민이에요. 오늘은 주문 기도를 드릴게요 하고 주문 기도를 마치면 첫 번째 성경 이야기를 읽을게요. 기도드릴게요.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엄마 아빠를 매일매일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도 매일 만나고 싶어요. 하나님을 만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번엔 성경 이야기를 읽어볼게요. 아주 아주 오래전 기, 지구는 아무것도 없는 어두운 곳이었어요. 사람도 없고 식물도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육 일 만에 온 세상을 만드셨어요. 첫째 날에 하나님께서는 빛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빛을 낮이라고 이름을 짓고 어둠은 밤이라고 이름을 부르셨지요. 하나님께서는 물과 하늘을 나누셨어요. 그래서 지구는 산을 지게 되었답니다. 골짜기와 호수, 강이 생겨났어요. 하나님께서는 지구가 아름다운 곳으로 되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초록색 풀과 과일나무로 지구를 가득 채워라 하고 명령하셨어요. 아름다운 나무들과 색색의 꽃들이 사방에서 피어나왔어요. 넷째 날 하나님께서는 해와 달과 별들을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따뜻하게 해주시려고 해를 만드시고 시원하게 해주시려고 달을 만드셨답니다. 지구는 매우 아름다웠어요. 하지만 아직 살아있는 동물들이 없기 때문에 매우 조용했지요. 다섯째 날 하나님께서는 물고기와 새들을 만드셨어요. 하나님은 모든 것이 좋다고 하시며 빙그레 웃으셨지요. 여섯째 날에 하나님께서는 걸어 다니는 동물들을 만드셨어요. 코끼리, 사자, 기린이 함께 놀았어요. 얼마나 대단한 날인지요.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창조하시는 것을 거의 끝내셨어요. 그런데 무언가가 부족했어요. 사람이 없었어요. 지금은 퀴즈 낼게요. 재미있는 퀴즈를 낼게요. 자, 시작할게요. 아주 아주 오래전 기, 지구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있었어요. 없었어요. 그치요? 두 번째 날에는 하나님께서는 빛을 만드셨어요. 어, 밤을 만드셨어요. 빛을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지구가 아름다운 곳이 되기를 원하셨어요? 안 원하셨어요? 어, 원하셨지요? 그치요? 지구를 매우 아름다웠지만 아직 살아있는 동물들이 없, 없었어요? 있었어요? 없었지요? 그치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새와 물고기하고 동물들을 만드셨어요. 자, 퀴즈 끝났어요. 이번엔 자, 기도할게요. 하나님, 엄마가 저를 보고 웃을 때 저는 기분이 참 좋아요. 하나님도 저를 보면 웃으지요. 저도 하나님을 보, 보고 웃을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바이바이. 활동이에요. 예. <laughs> 완성!